잠깐 이쪽, 이쪽 주인은 지금 두 분이 거의 정리를 했습니다. 담았습니다. 지금 담아가지고 일단 어, 소재지 가서 쓰레기 모이는 쪽에 갖다 버릴 것이고, 전체적으로는 다 못합니다. 여기가 지금 워낙 범위가 넓어서.
세 봉지 가득 나왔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러고 자, 여기 오늘 아침에 쓰레기 줍는 분입니다. <laughs> 얼굴을 찍을까 말까 생각 중이고요. 자, 첫 번째 제가 거듭 파가지고 지금 슬루이스에 한번 부었어요. 한 통을. 근데 뭔가 모르게 아무튼 이상한 게 나왔어요. 여기 보이죠? 예? 이렇게 큰 게 나왔대요. 첫 번째 거득인데. 오늘 제가 그 바닥을 지금 막 작업을 해요. 제가 지금 판 자리입니다. 이게 제가 판 자리고, 자, 아, 이쪽에는 사실 기반암이 없어요. 그 여기는 선배님들이 다 팠던 자리, 기반암이 있어 가지고, 자, 전부 이쪽으로는 전부 다 기반암이 있어서 다 선배님들이 팠던 자리입니다. 이런데. 그래서 저는 지금 맨땅에 헤딩하는 겁니다. 여기 아무것도 없는데 그냥 잔자갈만 있는데 거기 지금 파고 있습니다. 오늘 또 사부작 사부작 합니다. 한 자리에서 저 뒤에 계신 분은 누군지 모르겠어요. 저 소세지 그 손주씨한테 아, 누군지 몰라요. 나 저 양반 누군지 어떤 사람인지 몰라.
아, 이거 지금 찍, 찍는다고요, 이거?
빨리 빨리 나와. 저는 이 자리에서 사부작 사부작 합니다. 오늘 주구장창
네, 사부작, 사부작 합시다.
나오든 말든. 아이고요. 아, 요즘 시대 취미로는 아주 최고입니다. 뭐 집합 금지에 정부에서 모이지 말라니까, 아, 냇가에 나와서 이렇게 힐링하는 것도 참 좋아요. 이거 뭐 돈 되는 건 아니지만 그 건전한 취미로서는 아주 그만입니다. 아, 누군지 모르는데 이, 이상한 아저씨 왔어요. 여기 오늘 백곡에 장 섰습니다. 아주. 우리 아, 아드님도 모시고 왔고, 우리 따님인가 누구 누구요? 아, 학생 누구요?
막걸리 한잔.
누나? 어, 예.
어, 야, 막걸리 안 갖고 왔다.
오늘 아주 장 섰습니다. 장 섰어. 아이고, 저기 이분은 지금 갈대만 파가지고 너게 잡느라고 정신이 없어요 지금. 예?
이거 파면 십 년 일이야.
예. 아, 이분이 지금 저 아침에 청소 다 했습니다. 저분하고. 예? 우리 저기 뭐야 여기 저 광수 사장님은 꽁탕 꽁탕 쓰레기 안 치웠으니까. 예? 저 캐, 캐로로 중사님 어, 아이들 데리고 왔습니다. 이거 지금 두 분이서 사업 구상을 하는 건지 협치를 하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예? 광수 사장님하고 캐로로 중사님하고 지금 이거 두 분이서 제품 품평회를 하는 건지. 예? 간식 타임입니다.
You make me hope again. Your love is all I ever need. Never knew this love can make my heart beat. You, you hold my world again. Your love is all I ever need. No one else will fill my heart
아, 이 석 죽어서 집에 가던가 해야지 못하겠습니다. 아, 이 아이씨들 왜 여기 와가지고 난리요?
out of deepest water so I can breathe again.
예?
I dive into your love so I could feel my breath again.
아, 근데 고래를 어디 갔어?
Whenever you will call my name, I will run to you.
고래. 고래.
You give me strength to carry on, pull me into you. You give my life again. You, you make me hope again. Your love is all I ever need. Never knew this love could make my heart beat. You, you hold my world again. Your love is all I ever need. No one else will fill my heart like you do. Fill my heart like you do.
오늘 또 조금이나마 금은 보고 갑니다. 뭐 많이 나오면 좋겠지만 이렇게 나와서 힐링하고 여러분들과 아, 오늘 백곡이 아주 장 섰습니다. 장 섰어. 아, 하나, 둘, 셋, 네 분에다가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분, 아홉 분. 아이고. 아, 갈대 뿌리 뽑아서 몇 개 나왔습니다. 그냥 가기는 뭐해서 서운해서 어, 갈대 뿌리 좀 뽑아봤어요. 그래, 어, 기대는 저버리지 않습니다. 뭐 많이는 아니고 큰 건 아니지만 그래도 기분 좋습니다.